안녕하세요, 정리왕입니다. 의외로 잘 모르는 정리왕 꿀팁 옷장편, 팬트리편을 이어서 세 번째 주방편으로 왔습니다. 여러분이 주방정리 잘할 수 있도록 모든 비법과 꿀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 세우지 마라. 어차피 흐트러진다. 정리정돈 수납. 그러니까 정리는 내게 불필요한 것을 비운다. 두 번째, 내게 필요한 것을 쓰기 쉽게 동선에 맞춰서 제자리에 갖다 둔다. 세 번째, 수납. 예쁘게 가지런히 놓는다. 여러분들은 정리정돈 안 하고 수납부터 하시는 거예요. 설거지하면 그 돌아올 거 자꾸 줄 맞추지 마세요. 이렇게 열어보면 줄 맞추지 않았어. 저희 집 아이들은 여기 위에서 이렇게 꺼내거든요. 꺼내먹고 건조시켜. 그 다음 올릴 때 줄을 안 맞추는 거야. 정리를 한다라고 하면 줄부터 이제 맞추려고 하는 거야. 이게 또 금방 돌아온다. 그러니까 아유 안 할란다. 그리고 줄 맞추는 거 고된 일입니다. 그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 제일 윗부분 이런 것들 한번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 안 쓰는 거는 오랫동안 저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정말 잘 사용하는 것들은 줄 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첫 번째, 비우는 거. 요 컵은 참 좋은 컵이기는 한데 너무 두꺼운 거예요. 저희 가족들이 이렇게 마시다 보면 이렇게 쭉 흘러. 이제 옷이 다 된 우리 신랑하고 저는 이거 뭐 딱 하면 백 퍼센트 흘리는 거야. 그래서 남편하고 저는 얇은 게 좋더라고요. 두 가지 한번 비교해 보세요. 어, 여기 두께가 너무 다르, 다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두꺼운 거를 정리를 해야 되죠. 아, 이게 아무리 좋은 거라도 나 두꺼워서 못 쓰겠더라. 그래서 이거를 비워내고요. 뭐 저도 이참에 한번 비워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돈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을 때 쓰기 편한 자리라고 하잖아요. 보통 정수기 옆에 뭐가 있냐면 약. 보통 우리 영양제 많이 챙겨 먹잖아요. 약 있어야 되겠죠. 컵 있는 건 당연하겠죠. 저희 커피 같은 거, 그리고 애들 먹는 핫초코, 자주 먹는 것들을 여기 정수기에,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덜 움직이려고 여기서 사사삭 다 할 수 있도록 관련된 것들이 다 오는 거고요. 텀블러 근처에 있잖아요. 우리가 또 밖에서 이런 거 사 먹으면 언제쯤 한번 쓰겠다 싶지만 이걸 안 쓴 지 지금 제가 볼 때 두 달이 넘었거든요. 이런 것들 이제 비워내는 거죠. 그리고 행주 저는 진짜 자주 쓰거든요. 이런 것도 보시면 그냥 예쁘게 개어가지고 그렇게 공 안 들여요. 그냥 요게 한 곳에 모아만 두면 된다. 제자리를 찾아주고 필요 없는 거를 비워내고 줄 맞추는 거는 옵션. 여러분들이 하고 싶을 때 하시면 됩니다. 이게 필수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야 일이 수월해집니다. 저희 집에 또 줄 안 세워져 있는 곳이 여기 있어요. 반찬통. 줄도 세우지 않지만 맞추지도 않아요. 여기 보세요. 저희 어머님 여기다가 열무김치를 이렇게 담아가 주셨다 그랬었거든요. 근데 내가 딱 줄 맞추고 각 맞추고 다 했는데 이런 거 들어오면 괜히 화가 나잖아요.
반찬통 때문에. 반찬통에 들어있는 반찬이 얼마나 귀중한 건데. 그래서 저는 그냥 줄 안 맞춥니다. 이쪽도 이쪽도 뭐 그냥 이렇게 쭉 넣어놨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조금 더 정리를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을 때 내게 불필요한 걸 비운다. 여기서 제가 불필요한 거는 너무 많이 사용했어. 계속 미세 플라스틱이 나오니까 요거 두 개 버리겠습니다. 그리고 반찬통들만 한 곳에 이렇게 모아둬서 손쉽게 꺼낼 수 있도록 한다. 그러다가 내가 기분이 좋으면 각 맞추고 줄 맞추고 한다. 그리고 또 줄 안 맞추는 곳이 여기가 있습니다. 저희 식료품 창고입니다. 한번 보여드린 적도 있었는데 뭐 요거 줄 안 맞춥니다. 이거는 다이어트 식품인 거고, 그리고 뭐 김도 그냥 요렇게 이렇게 있고, 라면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다 버릴 순 없지만 여기 이제 넣어둔다, 제자리 넣어둔다, 뭐 요런 거. 아, 이 정도만 해도 됩니다. 이 코너에서도 정리를 해보자 라고 하면 라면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그 묵었는 것도 보고 식품 유통기한 지났는 거 비운다. 그리고 정돈한다. 된장 잘 먹는 건데 우리 그 정수기 옆으로 갖다 놔야 되겠다. 수납 예쁘게 줄 세우고 막 하는 거는 아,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우리가 그동안 수납부터 했기 때문에 아, 이거 해도 끝도 없고, 아, 내가 하면 뭐해, 식구들이 다 어지러 놓고, 우리가 그런 마음이 들었잖아요. 저희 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특별하게 줄 세운 것보다는 그냥 관련된 품목끼리 제자리 찾아뒀죠. 그 여기에는 뭐 긴 거, 여기는 줄이 좀 잘 맞춰져 있기는 한데 <laughs> 그리고 뭐 아래 칸에도 이렇게 보면 요렇게 요 정도로 딱 돼 있다. 근데 은근히 요런 품목을 보니 여러분 이거예요. 우리 집에 줄 세워놨는 부분은 우리가 자주 쓰지 않는 것들이다. 맞네. 어, 지금 보시면 자주 쓰는 것들은 막 흐트러져 있어. 근데 자주 안 쓰고 오랫동안 그냥 놔뒀던 거, 한번 내가 줄 세워놨는 거 그대로 유지되는 거는 우리가 안 쓰는 거다. 오, 그러니 여러분 쓰는 거에다가 너무 줄 세우지 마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좀 불편하자. 그래야 오래 편하다. 정리 전문가로 많은 댁을 가보기도 하고 저희 회사 데이터를 이렇게 보고 사진들을 보면 일단 버리는 품목 중에 일 순위가 주방에 특별한 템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별한 템이라고 하면 뭐 이것만 있으면 파인애플이 자주 깎인다, 이것만 있으면 사과가 사 등분 돼서 씨까지 쏙 뽑아진다, 뭐 요런 기구들. 기구가 나쁜 건 아닌데 좋은 기구죠. 내가 얼마나 자주 사용하는지를 한번 들여다보셔야 돼요. 보통 여러분 파인애플 통째로 사서 파인애플을 깎아 먹을 일이 <laughs> 저희 집은 일단은 일 년에 한 번도 없습니다. 저것만 있으면 편하겠는데 라고 해서 사다 보니까 물건이 너무 넘쳐나는 거예요. 그러니 정리할 일이 많아지는 거죠. 여기 보시면 자주 안 쓰는 것들이 있는데 라면 끓이는 기구를 제가 선물을 받았거든요. 한강 라면을 집에서 즐기자 뭐 이렇게 해서 너무 좋은 거예요. 그게 한 달을 안 가더라고요. 집은 집이지 한강은 한강이고 집에서는 그냥 익숙하게 냄비 꺼내가지고 끓여 먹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저도 선물을 받았지만 잘 안 해 먹게 되니까 당근을 하시든지, 저 같은 경우는 서울 갖고 가려고요. 저희 사무실 식구들하고는 이제 출출할 때 라면 같은 거 끓여 먹고 싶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보세요, 여러분. 정리를 했습니다. 정돈 제자리 찾아가는 거 저희 서울 사무실로 제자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너무 좋은 게 수박도 넣을 수 있고 케이크 있잖아요. 보관할 때 상자채로 넣는 것도 아니고 막 네모칸에 집어넣는 것도 힘드니까 여기 바닥에 케이크를 올려서 이렇게 하면 되겠다. 좋다. 수박도 먹고 케이크도 잘 보관해야지 싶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샀는데, 아, 이거를 쓸 일이 없는 게 수박도 깍두 썰기 해가지고 네모칸에 넣기가 쉽고, 케이크 역시도 요즘에는 무슨 생일 파티라고 해도요, 저희 집은 그걸 한 개 다 못 먹으니까 조각 케이크 사거든요. 이게 불필요해진 거야. 내가 어, 조금 있으면 편하겠다 싶었는데 내 삶을 좀 돌이켜 봐야 되는 거죠. 우리 집에서는 얼마나 쓰이겠느냐. 그래서 불필요한 걸 안 사야 돼요. 지금 잘 안 쓰는 걸 뺐습니다. 그러니까 자리가 지금 이만큼 생겼어요. 이만큼 생겼어요. 그러니까 우리 집이 좁다 할 게 아니라 비워내면 자리가 생기는 거고, 여기서 굳이 줄 세우는 거 안 해도 충분히 괜찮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 하기 싫은 일부터, 그게 진짜 정리다. 아, 여러분이 이 주방에서 무엇을 제일 하기 싫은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어떻게 잘할 수 있도록 해결해내는 게 저는 진짜 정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저는 잘 안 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요거는 샀어요. 예전에는 제가 밥을 퍼려고 하면 이렇게 들어서 가지고 왔었어야 했거든요. 근데 사람이 안 들잖아요. 그러니까 막 끄니까 밥솥을 어 이거 어떻게 하지 싶었는데 이렇게 당길 수가 있는 거라 가지고 이게 너무 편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기 싫은 일이 또 뭐가 있나요? 에, 저는 정말 음식물 처리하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음식물 처리기를 사고부터 정말 삶의 질이 너무너무 높아졌습니다. 네이버에서 더가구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같이 진행하는 쇼호스트 서경아 씨, 네드가게에도 한번 출연하셨던 분인데 그분하고 같이 여러분에게 그 음식물 처리기가 어떠어떠한 것들이 있고 어떤 걸 사면 좋을지 두 시간 가까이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면서 좀 즐겁게 살림이 얼마나 어려운지, 어떻게 살림을 잘 헤쳐나가면 좋을지 그런 이야기들도 하게 되니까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여덟 시 라이브 꼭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뭐 의도하진 않았지만 촬영하면서 요것들을 비워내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게 불필요한 거 비워냈더니 자리가 생겼잖아요. 그것만 해도 되는 거예요. 어우, 속이 좀 시원하다. 자, 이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 세우지 마라. 어차피 흐트러진다. 설거지 한번 끝나고 나면 다시 돌아옵니다. 그러니 애써서 너무 줄 세우지 마시고요. 비우는 거, 그거부터 하시면 일이 수월해집니다. 두 번째, 좀 불편하자. 그래야 오래 편하다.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보면 어, 우리 집에 온 손님들이 꼭 물어보는 세 가지, 나만 없는 세 가지. 근데 여러분, 여러분 집에 손님들 많이 오시나요? <laughs> 손님 많이 오세요? 저희 집은 저희 아들내미 친구들만 무더기 옵니다. 근데 또 손님 보이자고 뭐 우리 집을 만드는 건 아니잖아요. 집은 예쁜 게 아니라 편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불필요한 걸 많이 사지 마세요. 남 보이기 위한 거, 나를 위해서 조금 줄여보세요. 진짜 그러면 편해집니다. 세 번째, 하기 싫은 일부터. 그게 진짜 정리다. 진짜 정리 자체가 하기 싫어요. 솔직히 집안일 하기가 싫어요. 저는 나가 노는 게 너무 좋습니다. 근데 나가 놀더라도 내 집이 편안해야 나가 놀고 있는 내 마음이 편하고 놀고 들어와서 내 마음도 편한 거잖아요. 그러니 어차피 해야 될 거 조금 더 수월하고 편하게 여러분들이 집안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집 한번 전체 한번 찍어봐 주실래요? 저희 집은 빨래 건조대가 없거든요. 그냥 이불 건조기에 좀 돌렸다가 마지막은 요 정도로 달려 남겨요. 이건 국룰 아닌가요? 의자에 이불 걸치는 거. 저는 이래 이런 거 보고 있으면 마음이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그냥 이렇게 편하게 저는 살림을 합니다. 여러분에게 편한 살림을 알려주기 위해서 정리왕은 항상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잊지 마세요. 진솔한 소통하고 좋은 제품 알려드리는 띵동도 꼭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밤 여덟 시에 만나 뵙겠습니다. 들어가세요.